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엘론 머스크는 오랫동안 우주 탐사, 전기 자동차, 인공지능 분야에서 비전을 통해 산업을 재편한 혁신적인 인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추진력과 틀에 얽매이지 않는 접근 방식 덕분에 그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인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술과 야망의 소용돌이 속에서 엘론은 지금까지 자신의 개인적인 신념을 숨겨왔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옹호하신 원칙에 동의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큰 지혜를 담고 있었으며 나는 그 가르침에 동의합니다. 놀랍게도 엘론 머스크는 그와 그의 자녀들이 기독교인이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바로 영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노력과 그가 이전에 무신론자였던 이유. 엘론 머스크가 기독교로 개종한 이유를 알아보기에 앞서 그의 영적 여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이전 종교인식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엘론은 항상 대중의 관심을 끄는 견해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기술, 우주, 교통에 대한 우리의 사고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꾼 인물입니다. 엘론은 또한 다양한 주제에 대해 강력하고 때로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의견으로 유명합니다. 종종 그가 관심을 끌게 만드는 주제 중 하나는 종교에 대한 그의 관점입니다. 엘론은 평생 동안 자신의 입장을 매우 명확하게 밝혀왔습니다. 그는 무신론자입니다. 남아프리카에서 자라면서 엘론은 혼합된 종교적 사상에 노출되었지만 결국 그의 과학적 관점이 그의 신념 체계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과학적 방법과 합리적 사고의 매력을 느꼈고 이를 세상을 보다 실용적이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도구로 여겼습니다. 엘론에게 과학과 기술은 삶의 큰 질문에 대한 실용적이고 증거 기반의 답을 제공할 수 있는 수단이었습니다. 이러한 세계관은 신앙에 대한 여지를 많이 남기지 않았고 수년 동안 그는 종교적 신념을 받아들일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인터뷰에서 엘론은 더 높은 힘이나 신성한 존재가 존재한다는 증거를 볼 수 없다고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그는 종종 자신을 논리와 이성의 뿌리를 둔 신념 체계를 가진 세속적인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는 조직화된 종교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취했으며 종교가 분열을 일으키거나 해로운 행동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엘론은 우주와 그 안에서 우리의 위치를 이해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진보와 과학, 지식 추구를 옹호해왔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은 종교에 대한 그의 견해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어머니 메이는 캐나다 모델이자 영양사였고 그의 아버지 에롤은 전기기계 엔지니어, 조종사, 부동산 개발자였습니다. 엘론이 자란 환경은 지적 능력과 성취를 중시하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토론은 그의 가정에서 중요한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엘론은 자라면서 종교적 가르침에 거의 노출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가족은 특별히 종교적이지 않았고 그는 과학과 공학에 관한 독서에 더 끌렸습니다. 위대한 사상가와 발명가들의 작품, 특히 에스에프와 기술 분야의 작품에 대한 그의 관심은 인류의 미래가 우주를 탐험하고 지식의 한계를 넓히는 데 있다는 그의 믿음을 확고히 했습니다. 엘론에게 성경과 종교적 교리는 그가 추구하는 종류의 설명이나 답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과학 이론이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성인이 된 후 일란은 종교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공개적으로 말하며 종종 신의 존재가 입증된 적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에게 종교는 과학 이론이 제공하는 경험적 증거가 부족한 신념 체계입니다. 과학, 물리학, 공학에 대한 깊은 이해는 자연스럽게 증명, 데이터, 관찰에 높은 가치를 두는 사고방식으로 이어집니다. 엘론의 경우 종교에는 이러한 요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진리의 원천으로서 정당화하기 어렵습니다. 그는 또한 사회에서 종교의 역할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란은 종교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공동체 의식을 제공할 수 있지만 갈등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종교 분열은 전쟁과 차별, 사회적 분쟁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엘론은 인류가 종교의 뿌리를 둔 분열을 일으키는 이데올로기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동시에 일란은 도덕적 지침을 제공하고 문화를 형성하는 데 있어 종교가 하는 역할을 인식합니다. 그는 종교적 신념을 지지하지 않지만 종교적 가르침, 특히 기독교가 서구 문명의 발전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종교체계의 역사적, 문화적 영향을 존중하며 종교체계가 사회를 구조화하고 도덕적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지적합니다.
흥미롭게도 엘론은 신을 믿지 않지만 인류를 위한 더 큰 목적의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우주의 광활함, 생명의 복잡성, 그리고 인간이 현재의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잠재력에 대해 경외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종교적 가르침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것의 경계를 넓히려는 실존적 욕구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일란은 인류의 미래가 종교적 예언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 우주 탐험, 과학적 발전을 통해 지속적인 유산을 창출하는 데 있다고 믿습니다. 그의 무신론에도 불구하고 일란은 경이로움과 경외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는 특히 삶의 의미, 인류의 미래, 우주의 신비에 관한 더 넓은 질문에 대해 깊은 철학적 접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기술적 진보를 넘어서는 방식으로 이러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며 최근에는 대답되지 않은 질문들이 그를 영적인 여정으로 이끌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일란은 자녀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육아에 대한 일란 머스크의 접근 방식은 그의 비즈니스 철학만큼 파격적이지만 미래에 대한 그의 비전을 이끄는 동일한 가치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논리, 과학, 혁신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는 사람이었으며 그의 양육 방식이 이러한 원칙을 반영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의 삶이 거대한 기술적 야망에 의해 지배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자녀 양육에 대한 그의 견해는 놀라울 정도로 근거가 있고 부모가 되는 것에 대한 철학, 자녀에게 심어주고 싶은 가치, 자녀 양육에 대한 적극적 형성 방식 등이 엿보입니다. 자녀를 키울 때 일란은 독립성, 자립심, 호기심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자질은 그가 개인적인 삶과 사업에 접근하는 방식의 기본입니다. 그는 자녀들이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스스로 의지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는 기술과 혁신이 더 나은 미래를 형성하는 열쇠라는 그의 더 넓은 세계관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자신의 운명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에서 일란이 강조한 핵심 가치 중 하나는 질문의 중요성입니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호기심을 가지고 배움을 멈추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로켓, 인공지능, 종교 등 지식에 대한 자신의 갈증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어 합니다. 일란은 사물을 단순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탐구하는 사고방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호기심에 대한 이러한 충동은 그의 양육 방식에도 잘 나타납니다. 일란은 공상과학소설과 논픽션 책을 즐겨 읽으며 그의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권장합니다. 그들이 읽는 책은 동화나 일반적인 어린이 책에 그치지 않고 물리학, 공학, 심지어 최근에는 종교와 같은 주제까지 다룹니다. 그의 목표는 자녀들을 특정 분야로 밀어넣는 것이 아니라 지식과 호기심이 열어주는 무한한 가능성에 그들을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일란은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자신의 업무가 너무 방대해서 자녀와 시간을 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Tesla, Space X 및 기타 벤처들이 그의 시간과 에너지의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일란은 일과 가정 사이에 명확한 경계를 두고 균형을 맞추는 법을 배웠습니다. 또한 그는 자녀들이 좋아하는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자녀들을 Space X 시설에 데려가거나 발사를 지켜보게 했습니다. 이러한 여행은 유대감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직업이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일란은 자녀들이 회사를 통해서든 아니면 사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배우면서든 더 넓은 세상에 노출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는 인간의 창의력이 실제 세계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도록 돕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일란은 특히 자녀들에게 모험 정신을 키우기 위한 경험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행이든 취미든 그는 물질적 소유보다 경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듯합니다. 일란은 자녀들에게 돈과 성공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는 점을 어떻게 가르치려 하는지 자주 언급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 자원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종교와 관련해 일란은 항상 자신의 무신론적인 입장을 분명히 해왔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에 대해서는 결코 특정한 세계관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자라면서 자신만의 신념을 자유롭게 탐구하고 종교에 대한 견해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일란은 자신과 자녀들이 기독교인이 된 이유를 공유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밝힌 조던 피터슨 박사를 언급했습니다. 그가 그것을 알아낸 유일한 사람은 조던 피터슨이었습니다. 조던 피터슨의 직업적 경력과 온라인 활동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큰 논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심리학 분야에서의 심도 있는 연구와 베스트셀러 책인 별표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 별표, 그리고 방대한 디지털 존재감 덕분에 조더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그의 명성이 급상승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심리학, 철학, 자기개발, 종교에 대한 깊은 연구가 결합된 그의 독특한 견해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조던 피터슨은 임상심리학자이자 토론토 대학 교수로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수년에 걸쳐 그의 연구는 인간 경험, 특히 사람들이 삶의 의미와 목적을 탐구하는 방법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는 신념체계, 원형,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 구조, 특히 전통적인 가치와 개인적 책임에 관련된 심리적 중요성에 대한 통찰력 있는 논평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의 학문적 전문성은 그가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게 만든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조던의 작업은 항상 정체성과 의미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부터 이념적 사고의 위험성을 탐구하는 것까지 인간 행동의 더 깊은 측면을 탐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강의와 저술을 통해 조던은 심리학적 원리가 더 넓은 문화적, 철학적 논쟁과 어떻게 교차하는지 탐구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일상생활과의 관련성뿐 아니라 복잡한 주제를 간단하게 풀어내는 능력 덕분에 폭넓은 청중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조던 피터슨이 다른 지식인들과 다른 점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전파하기 위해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능력이었습니다. 그의 온라인 존재감은 빠르게 확장되어 수천 명이 그의 긴 인터뷰, 강의, 팟캐스트를 시청했습니다. 콘텐츠 제작에 대한 조던의 접근 방식은 간단했습니다. 그의 비디오는 일반적으로 심리학, 종교, 정치, 철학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한 심층적인 토론으로 구성됩니다. 그는 청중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그는 복잡한 아이디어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참여시킵니다. 사람들이 조던 피터슨에게 끌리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그가 개인적인 책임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큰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있는 가운데 조던은 명확하고 실용적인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의 메시지는 외부 세력을 비난하기보다는 자신의 삶과 행동, 선택에 대한 주인의식을 갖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조던은 개인이 자신의 운명을 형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성취로 가는 길은 개인의 행동을 목적, 의미, 진실에 맞추는 데서 나온다고 강조합니다.
개인적인 책임에 대한 이러한 초점은 현대 생활의 복잡성으로 인해 상실감을 느끼거나 압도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입니다. 규율, 자기 개선, 의미 추구의 중요성에 대한 그의 강조는 방향 감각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사람들은 그의 높은 지성과 복잡한 아이디어에도 불구하고 조던 피터슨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는 접근하기 쉽고 개인적인 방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조던은 단순히 상아탑에 앉아 추상적인 이론을 제시하는 학자가 아닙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삶의 경험과 어려움을 바탕으로 청중과 직접 소통합니다. 이러한 취약성과 개방성은 많은 사람들이 그와 연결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그가 삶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정직하고 여과되지 않은 방식으로 기꺼이 맞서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계와 대중 사이의 격차를 해소하는 그의 능력은 그의 매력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는 학문적 심리학과 철학의 복잡하고 접근하기 어려운 세계를 풀어내어 다양한 사람들과 관련 지을 수 있습니다. 조던에게 진심으로 동의하는 사람 중 하나는 Elon Musk입니다. 바로 두 위대한 정신이 강렬한 인터뷰를 가졌고 그 인터뷰에서 조던은 엘론의 종교에 대한 새로운 입장을 밝혀냈습니다. 일란 머스크와 조던 피터슨은 전 세계 청중의 관심을 끌며 매우 기대되는 인터뷰를 위해 자리에 앉았습니다. 텍사스에 있는 Tesla의 기거팩터리에서 열린 대화는 인공지능과 우주 탐사부터 사회적 과제와 철학적 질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복잡한 주제를 다뤘습니다. 일란과 조어던은 모두 생각을 자극하는 관점으로 유명하지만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은 이보다 더 다를 수 없습니다. 일란의 초점은 인류를 미래로 이끌겠다는 목표와 함께 항상 기술 혁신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반면에 조어던은 인간 존재의 심리적, 철학적 측면을 탐구하며 경력의 대부분을 보냈습니다. 각자 고유한 전문 지식을 지닌 이 두 사람의 조합은 인터뷰 동안 강렬하고 통찰력 있는 토론을 이끌어냈습니다. 대화에서 가장 눈에 띄는 요소 중 하나는 두 사상가가 인공지능의 심오한 복잡성을 어떻게 탐구했는지였습니다. 에이아이 분야의 최전선에서 일하고 있는 일란은 에이아이 개발에서 가장 시급한 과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그의 야심찬 프로젝트인 그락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에이아이의 설계는 인간의 이해와 문제 해결 능력을 모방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그락이 의학에서 우주 탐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실제 응용 프로그램을 가질 수 있는 지능적인 시스템이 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토론이 진행됨에 따라 일란은 특히 스페이스X와의 작업을 통해 인류의 미래에 대한 더 큰 비전을 명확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인류가 잠재적인 두 번째 고향인 화성에 자립 가능한 식민지를 세워 다중 행성 종족이 되는 목표를 오랫동안 솔직하게 말해왔습니다. 우주 탐험에 대한 그의 열정은 인류의 생존이 지구 너머로 확장될 수 있는 능력에 달려있다는 믿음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재사용 가능한 로켓 개발과 화성에 자립적인 식민지를 만들기 위한 진행 중인 작업은 일란이 인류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한 장기적인 노력을 시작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러나 다중 행성 미래에 대한 그의 초점은 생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한 인간의 의식을 확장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란은 우주 탐험을 생존뿐만 아니라 우리의 의식과 잠재력을 발전시키기 위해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확장하는 방법으로 봅니다. 그는 우주 탐사의 어려움이 우리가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존재에 대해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게 하며 궁극적으로는 우주 자체의 생명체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터뷰 전반에 걸쳐 일란의 개인적인 동기가 중심 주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란은 기술 비전가이자 기업가로서 공개적인 인물로 알려져 있지만 자신의 성격에 대한 더 개인적인 측면도 드러냈습니다. 그는 스페이스X와 Tesla와 같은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동기가 재정적 성공이나 개인적 성취를 넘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하는 깊은 열망에서 비롯된다고 말했습니다. 기술에 대한 열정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교통, 우주 탐사 등 인류의 미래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려는 열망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인터뷰가 끝날 무렵 두 사람은 우주에서 인간의 역할에 관한 더 광범위한 철학적 질문을 탐구했습니다. 일란은 지식의 추구와 무지의 감소가 인간 진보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조던은 종교적, 철학적 전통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대화의 전통적인 관점을 도입하며 사회의 신성함 상실이 문화적 쇠퇴를 초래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주제 덕분에 엘론은 자신을 문화적 기독교인으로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Elon Musk는 기술, 혁신, 야심찬 벤처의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개인적인 폭로를 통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그는 자신의 신념에 대해 점점 더 개방적이었으며 기독교와의 새로운 관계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론의 기독교 수용은 조용하지만 중요한 변화로 보입니다. 오랫동안 무신론자로 알려졌던 그가 기독교적인 정체성으로의 전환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고 현대기술 중심 세계에서 신앙의 역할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엘론의 기독교 수용은 엄격한 종교적 고수나 갑작스러운 개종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제공하는 더 깊은 가치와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 이러한 가치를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에 관한 것입니다. 기독교를 받아들이기로 한 엘론의 결정은 그만큼 큰 호응을 얻지는 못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개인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문화적으로 기독교인임을 밝히려는 그의 선택은 교리를 강요하거나 종교적 의식을 엄격히 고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엘론은 기독교를 세상을 이해하는 보다 전체적인 지침으로 봅니다. 엘론에게 이러한 변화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존재의 측면 외에도 삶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인식을 의미합니다. 그는 항상 지식에 대한 탐구를 추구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는 과학을 넘어서 수량화하기 어렵지만 여전히 중요한 삶의 차원이 존재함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것은 이러한 심오하고 실존적인 질문들을 그의 세계관에 통합하려는 열망을 나타냅니다. 엘론 머스크는 자신과 아이들이 기독교인이 된 이유를 공개했습니다. 이 소식은 당신을 깜짝 놀라게 할 것입니다. 기독교로의 여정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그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소개하려는 열망입니다. 엘론은 항상 자녀를 보호해왔으며 자녀 양육에 있어서 그의 접근은 사려 깊고 의도적입니다. 그는 자녀들에게 종교를 강요하고 싶지 않으며 오히려 삶에는 즉시 보고 측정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이 있다는 생각을 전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엘론은 자녀들을 미국 텍사스의 교회로 데려갔습니다. 이는 그가 인생의 대부분을 기술 세계에서 보내며 경험적 지식을 우선시했던 사람에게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엘론은 아이들과 함께 앉아있는 동안 뭔가 심오하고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거부할 수 없는 이성적인 차원을 넘어선 어떤 연결감을 느꼈습니다. 그 경험은 엘론에게 매우 개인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자신이 자녀들을 믿음의 공동체로 이끌어가려는 결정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의미의 종교적 깨달음은 아니었지만 그가 믿는 기독교의 가치와 가르침에 대한 일치가 자녀들에게 강력한 도덕적 기초를 제공할 것이라 믿습니다.
그 순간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일란은 깊은 평화의 느낌과 자신과 아이들이 그곳에 속해 있다는 느낌, 그리고 지식인을 넘어서는 차원에서 그와 공감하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일란의 기독교 수용이 갑작스럽고 극적인 변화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년 동안 일란은 조직화된 종교, 특히 기독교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적이었습니다. 종교에 대한 그의 견해는 과학적 배경과 세상을 이해하는 합리적이며 증거에 기반한 접근법에 대한 믿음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전환은 회심이라기보다는 영적으로 인식된 전망을 향한 진화처럼 보입니다. 물질 세계를 넘어 삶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일란의 인정은 철학적이고 실존적 질문에 대한 그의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직업 생활에서 엄청난 도전에 맞서면서 과학을 넘어서 인간적인 요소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신앙에 대한 그의 개인적인 탐구는 가능한 것의 경계를 넓히는 동시에 여전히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신비를 인정하는 그의 직업적 여정을 반영합니다.